반갑습니다. 생각하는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음, 오늘 저기 부산 광안리에 왔습니다. 저기 이제 오른쪽에 스타벅스 옆에 보면은 오렌지 바다 건물이 있는데 보이세요? 어, 현수막 보이죠? 동박이라고. 음. 저희가 이제 오렌지 바다 어, 기념품 가게입니다. 그러나 이제 어, 본점 같은 곳 <laughs> 이제 좋은 물건을 많이 어, 디자인해서 보내주시죠. 오렌지 바다에서. <clears throat> 이제 오전에 저기 이제 오렌지 바다 공장에 가서 대표님도 만나고 지, 직원들이랑 같이 점심 먹고, 오후에는 또 매장에 와서 어, 인사도 했습니다. 비가 계속 옵니다. 아침부터 와서 지금 오후 세 시 삼십 분인데 지금까지 계속 오고 있네요. 부산에 이제 광안리 오시면은 저희 오렌지 바다 가서 한번 꼭 구경하세요. 엽서랑 답서랑 자석도 있고, 어, 예쁜 공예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감성 뿡뿡한 곳입니다. 어, 저런 데 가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저 놀러 오시면. 자, 여기 뭐 광안리 해변인데, 어, 뭐 워낙 이제 유명한 <laughs> 곳이라서 어, 어, 비가 오고 파도가 많이 치고 사람이 없습니다. 어, 비가 와서 그런지. <laughs> 아, 그래도 저기 이렇게, 어, 또 기분 좋게 또 구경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어, 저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비 오는 날 산책하고, 어, 구경하는 걸 좋아하는, 음, 감성 있는 사람들도 좀 있습니다. 뭐 놀러 왔으니까 그죠. 비 오든 뭐 날씨가 좀 흐리든 이렇게 좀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 이래 막 발자국 있는 거 봐서는 정비를 했나 보네요. 아, 광안리 어때요? 운치 있죠? 어. 아, 안개, 어, 구름 막 쫙 끼어서 저기 건물 막 구름 속에 가렸다. <laughs> 어. 그래도 이제 부산은 약간 이제 남해랑 동해의 그 교차 지점이라서 그런지 파도가, 어, 많이 치네요. 어, 이 해변 보세요. 어, 해변도 길고, 어, 역시 해변은 <laughs> 통영에 이제 비교가 안 될 만큼 <laughs> 통영은 진짜, 어, 진짜 귀여운 수준입니다. 조금만 걸어보겠습니다. 왔으니까 해변 구경을 좀 해야죠. 음.
네, 장화 신고 이제 걷고 있습니다. 장화, 장화, 장화. <laughs> 아침에 비 와서 아, 운동화를 신고 갈까 장화 신고 갈까 고민하다 그냥 장화 신고 왔습니다. 음. 오랜만에 이제 대표님도 보고 직원들도 보니까 어, 음, 기분이 좋네요. 다들 이제 코로나 한 번씩 걸려서 고생을 좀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어, 아직까지 그런 이제 코로나 걸려서 나타나는 증상이 없어서 어, 괜찮습니다. 아, 일단 운치 있게 그죠? 비를 피하면서 파도 소리 듣고 있네요. 근데 광안리는 아마 이제 부산 분들도 많이 오시니까 어, 이제 꼭 여행 온 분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분들도 많이 오죠. 아, 저기 이제 사진 찍으라고 저 뭐 해놨네요. 어, 안녕 광안리. 여기 가서 한번 구경해 봐야겠습니다. 여기 이제 아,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그거 구경하러 오시면 좋겠어요. 아, 아니면은 이제 놀러 오시면 주말에 이 광안리에서 그 드론 야경 어, 쇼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보니까 유튜브 그런데 많이 영상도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 보니까 어, 괜찮아 보이던데. <laughs> 아, 부산에 살면은 사시거나 아니면 근처에 있는 분들은 와서 어, 구경하면 좋겠습니다. 어, 안녕 광안리. 어, 야, 잘했다. <laughs> 잘해 놓았네요. 글자가 좀 파묻혀 있네. 어, <laughs> 느낌이 좋죠? 어, 안녕 광안리. 안녕 동피랑 그런 또 느낌이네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그 문구거든요. 안녕 동피랑 안녕 통영. 어. 호랑이도 있네요. 호랑이라고. 아, 비만 안 오면은 여기 저기 파도 소리 들으면서 모래 파도에 발 담그고 모래사장 걸으면 기분이 좋은데 또 올 때마다 한, 그렇게 하거든요. 오늘 비가 와서 못 하겠네. 아, 이 파도 밀려오는 이 수준이 통영하고 좀 다르네요. <laughs> 소리도 크게 들리고.
그쪽으로 이제 쭉 걸어가면은 이제 오륙도가 나오거든요. 어, 거기 이제 걸어가는 그 해안길이라고 해야 되죠. 어, 거기도 좋습니다. 한번 걸어 보시면은 어, 좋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번 걸어 봤거든요. 이제 해운대에서부터 이제 오륙도까지 걸어갔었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중간에 약간 좀 도시를 지나가야 하긴 하는데 그 이외에는 다들 괜찮, 어, 좋습니다. 시간 내시면 한번 걸어보세요. 어, 해운대부터 시작해서 오륙도까지. 어, 근데 그 길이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 길밖에 못 걸어봤습니다. 어, 한참 됐습니다. 한참. 음. 갈매기. 아, 비 오는 날은 또 이런 매력이 있네요. 어. 빗소리 들리고 파도 소리 들리고. <laughs> 아, 그냥 여기서 그냥, 어. 저는 이제 파라솔 밑에 앉아서 그냥 막걸리에 파전 한 잔만. <laughs> 아, 그 생각밖에 없어 지금. 막걸리에 파전, <laughs> 막걸리에 파전, 막걸리에 파전. <laughs> 음. 아, 제가 이제 처음 오렌지 바다 구경 온 날도 이렇게 비가 막 왔었는데, 아, 그때 생각이 조금 납니다. 그날 이제 거기 계신 직원분이랑 남사장님이랑 엄청 재밌게 얘기하면서 놀았거든요. <laughs> 어, 꽤 됐네요. 야, 해변이 길다 길어. 어. 야, 이 정도는 돼야 진짜 해수욕장이라는 그런 <laughs> 느낌이 확 오네요, 확 와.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저도 살살 통영으로 출발해야겠습니다. 오늘 계속 비가 올 것 같아서 한, 한, 한 시까지는 좀 잠잠했었는데 한 시 반부터 이렇게 좀 오네요. 음. 아, 여기 이렇게 소나무 심어 놓은 것도 참 마음에 듭니다. 그죠? 야, 이거 봐. 해변 바로 앞에 막 이렇게, 와, 건물 막 있고. <laughs> 어, 저기 또 이렇게, 어, 산책하는 분이 계시는군요. 어, 좋다, 야. 어, 보기 좋다, 보기 좋아. 어, 꼭 연인인가? 저기, 어, 맨발로 걷고, 어, 좋네, 좋네.
아, 파도, 파, 파도 좋죠? 어, 와, 놀랍다. <laughs> 통영에서는 좀 보기 힘든 수준의 파도입니다. 어, 재밌다, 재밌다. 야, 바람이 사실 많이 불지 않는데 파도가 이렇게 세게 치는 게, 어, 신기하네요. <laughs> 통영 바람 많이 불야 요거보다 더 낮은 파도가 치는데. 아, 여기 살면 좋겠습니다. 그죠? 부산 여기 광안리 근처에 살면은, 아니 뭐 심심할 때 나와서 광안리 해변 보면서, 그죠? 어. 어, 답답한 마음이나 뭐 속상한 마음을 달래기에 딱 좋은 것 같네요. 파도 소리 듣고 뭐 앉아서 그냥 뭐 맥주나 한잔 까면서, 어, 신세 한탄도 좀 하고 속풀이 하기에 딱 좋겠습니다. 어, 근데 또 사시는 분들은 자주 안 오잖아요. <laughs> 만약 그 해운대 똥물 막 <laughs> 광안리 똥물 그러면서. <laughs> 어. 저는 이제 가끔 오니까 참 좋습니다. 어. 가끔 안 와도 그냥 바다 보면은 그냥 기분이 좋은 것 같-, 같습니다. 아, 야, 파도 소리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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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제 부산에 와서 보는 이 광안리 느낌이 또 다르네요. 어. 통영에서 보기 힘든 파도 수준, 파도. 어, 야, 파도 밀려오는 거 보세요. 오늘, 야, 좋다, 야. 와. 역시 뭐든지 이제, 어, 너무 자주 보고 그러면 별로인 것 같아요. 가끔 봐야 좋고 <laughs> 더 산뜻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야, 운치 있네. 어, 구름이 그냥 저렇게 낮게 이렇게 깔려 있나? 건물이 높은 것 같지도 않은데. 좋다, 좋아. 어, 파도 보소. 어, 아, 소리가, 와, 웅창하다, 웅창해. 어, 통영에는 그냥 잔잔한 파도 소리인데, 아, 오늘 날씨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보통 한 뭐 동해 쪽으로 가면 이 정도 파도는 치는 것 같습니다. 음.
야, 해변에 뭐 다양하게 많이 있네. 어이. 비둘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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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박이 비둘기. 야, 산뜻하네. 어, <laughs> 귀엽다. <laughs> 어, 요즘 비둘기들은 이렇게 가까이 가도 얘는 뭐 그냥 이렇게 걸어서 도망치는 수준, 와, 대단하다. 도망을 안 가. 가끔 볼 때 느끼는, 아, 만족감, 평화로움. 좋네요. 이렇게 파도 소리 듣고 이제 빗소리 들으면서 걸으니까 어, 나쁘지 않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좋은, 조, 진짜 좋네, 좋아. 어, 막 마음이 차분해지고 좀 평온해지는 느낌입니다. 음. 그냥 여기 딱 앉아서, 어, 보고만 있어도 좀 편안해지는 기분. 야, 여기 뭐 먹을 게 많은가 봐. 비둘기가 떼지어 있네. <laughs> 여름 이제 해수욕 개장하면은 또 그죠. 여기 사람들이 그냥 쫙 놀러 와서, 음, 재밌는 시간을 보내지 않겠습니까? 아, 올여름에는 진짜 해수욕, 아, 한번 갔다 와야 되나? 비진도 한번 갔다 오고 싶긴 하네. 음. 저는 가까운데 이제 비진도로 가요. 아, 우리 파도 구경 좀 합시다. 파도 소리도 좀 듣고.
으아! 어떻습니까? 어, 좋죠, 좋죠. 어, 통영 바다랑 또 다른 느낌. 음. 지금 거의 바다 빛깔이랑 하늘 빛깔이 합체되는 순간입니다. 이야, 파도 보소. 야, 야, 이 동해 쪽의 파도는 확실히 느낌 다르네요. 아, 좋다, 좋아. 어. 지금 광안대교 위에 차가 엄청 막히나 봅니다. 저 트럭 두 대가 또 속도를 못 내고 가고 있네요. <laughs> 사고 났나? 아, 좋다, 좋아. 아이고, 야, 파도 봐라. 와. 와. 야, 이런 느낌이 있죠. 어. 어, 통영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어, 파도. 바람은 많이 불 겁니다, 이거. 아, 좋습니다. 저기 살살 가서, 어, 좀, 저기, 우리 보길 직원 씨랑 대화를 좀 나누다가 통영으로 출발해야겠습니다. 지금 출발해도 뭐 가면 한, 도착하면 일곱 시, 여덟 시쯤 될 것 같네요. 음. 아, 오늘 파도 구경 잘했습니다. 어. 어. 아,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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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